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예, 어떻게든 건져보려고 이렇게 나오신 우리 시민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 또 우리 때문에 무대에서 고생하시는 경찰 여러분들께 예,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이곳은 국민의힘 당사 앞입니다. 그 핵 폐수를 바다에 버리면 아무튼 예, 해가 있다는 건 분명하지만 해를 따지기 전에 그 바다에서 나는 수산물들을 누가 선뜻 먹으라고 나서겠습니까? 우선 찜찜해서 안 먹습니다. 그런데 이 국민의힘 수돗물도 찜찜해서 안 먹는 이 국민의힘 이자들은 지금 일본보다 앞서서 예, 오염수가 안전하다고 홍보하고 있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렇습니다. 예, 몸에 나쁘다는 거 안 먹죠. 일본보다 앞서서 핵 폐수가 안전하다고 예, 전 세계에 홍보를 하고 있는 국민의힘, 이게 어느 나라 당입니까? 저희는 매주 목요일마다 일본 총독부라고 부르는 일본 총독 같은 윤석열이 있는 곳에서 집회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일본 총독 같은 골수까지 친일물이 찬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데려다 시키더니 국민의힘이 미쳤습니다. 윤석열이 시키는 대로 아무런 말 한마디 안 하고 윤석열이 지시하는 대로, 아니 김건희가 지시하는 대로 잘 따르고 있죠. 심지어 말도 안 되는 핵폐수 방류를 찬성하면서 날마다 국민을 향해서 핵폐수가 안전하다는 홍보까지 우리 세금을 들여서 하고 있는 게 바로 국민의힘이란 말입니다. 여러분, 국민의힘이 누구를 위해서 존재하는 정당입니까? 일본입니까? 대한민국입니까? 이렇게 일본을 위해서 존재하는 윤석열 정권과 국민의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예, 없애버려야 되겠죠. 제가 국민의힘을 어떻게 부를까 고심고심 해봤는데 윤석열이 대통령 되고 국민의힘이 하는 짓을 보면 국민의힘은 패륜 보수다, 패륜 정당이다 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렇습니다. 국민의힘은 국민을 생각하지 않는 김건희 윤석열을 우선 생각하는 그런 패륜 정당이다. 이렇게 앞으로 불러주시면 네, 맞겠습니다. 네, 국민의힘이 앞으로라도 패륜 정당 소리를 듣지 않으려면 네, 제대로 해야 되겠죠. 네, 일본을 위하는 핵 폐수를 예, 바다에 방류하는 데 대해서 내일이라도 당장 반대하는 성명을 내고 우리 핵 폐수 반대 운동에 나선 우리 국민들과 함께해야 되는데 예, 과연 국민의힘이 그런 행동을 하지 않을 거라 저희는 확신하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와서 국민의힘한테 저희가 예, 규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은 분명히 대한민국 정당이 아닙니다. 일본 국민을 위한 정당이라게 볼 수 없고 현재까지 예, 일본이 독도가 일본 땅이라 해도 국민의힘은 성명서 한 장 안 내고 있는 패륜 보수 정당이다. 이렇게 말씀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그래서 우리는 국민의힘을 좀, 아, 잘 해달라고 기대를 하기는 이미 예, 늦었고 국민의힘은 당연히 예, 없애버려야 되는 그런 정당이라고 저는 주장하는데 맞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루빨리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리고 국민의힘을 예, 해체시키는 그런 날까지 예, 아무리 무덥고 힘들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거리에 나와서 투쟁을 해야 된다 부탁드리면서 어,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시는 모든 대한민국에 깨어있는 시민들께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